존경하는 오중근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승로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장위 1, 2동 지역구 의원 김경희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야간 및 휴일 진료 의료 공백과 관련하여 공공의 역할 부족에 대해 지적하고 우리 구 소아경증 환자의 안정적인 진료 환경을 마련하기 위한 대책 수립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소아과 오픈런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오픈런이란 백화점 등에서 영업을 시작하자마자 소비자들이 매장으로 질주하는 현상을 의미하는데, 요즘엔 영유아를 지키는 부모들 사이에서 소아과 오픈런이라는 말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동이 트지 않은 토요일 새벽, 소아과가 있는 건물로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아직 병원 문이 열리지 않았지만 진료를 기다리는 줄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같은 날 서울의 한 아동 전문 병원입니다. 이른 아침이지만 이미 만차입니다.
아침에 8시에 오면은 한 100번? 120번? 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구 또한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다. 2023년 7월 기준 18세 이하 소아청소년 인구수는 약 5만 5천 명, 14세 이하 어린이도 1만 1,000명입니다. 4만 1,000명입니다. 하지만 관내 소아청소년과 병의원 수는 19개에 불과하며 그마저도 휴일에 문을 여는 소아청소년과는 두세 군데밖에 없고 평일에는 18시 이전에 진료를 마감하는 병의원이 19개소 중 13개소로 68%에 이르니 소아과 오픈런과 같은 사회문제 발생은 너무도 자명한 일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국가와 서울시에서는 야간 및 휴일에 진료하는 소아과를 육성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달빛 어린이 병원 사업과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우리 아이 안심의원 사업이 그것인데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두 사업 모두 우리 성북구에서는 지원받는 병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야간 및 휴일 진료 의원이 하나라도 절실한 이때 국가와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사업을 적극 활용하지 못하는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성북구의 예산상 우리 구 자체 재원으로 지원 사업을 펼칠 수 없다면 서울시와 국가 지원 사업이라도 10분 활용해야 함이 마땅할 텐데 주관기관에 확인해 본 결과 우리 구에서는 신청조차 없었다 하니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답답하기만 합니다.
물론 보통 1인 체제로 운영되는 1차 병원 환경과 의료 수가 등으로 병원의 호응도를 높이기 어렵다는 것을 본 의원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앞서 언급한 두 사업 모두를 유치하여 적극 활용하고 있는 노원구와 자치구 차원의 지원 계획을 세워 주민과 생명의 건강 지킴으로 앞장서고 있는 강남구와 중구의 우수 사례를 보면 우리 구의 적극적인 행정개발과 발굴 노력이 아쉽기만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구청장님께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소아과 오픈런 사태가 조금이라도 해소될 수 있도록 달빛 어린이 병원과 우리 아이 안심의원 사업에 적합한 야간 및 휴일 진료 의원 발굴에 더욱 적극적으로 힘써 주시고 부모들이 자녀를 걱정 없이 양육할 수 있도록 우리 구 소아경증 환자의 안정적인 의료 환경 마련을 위한 대책을 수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선행되어야 할 것은 관내 소아청소년과 병의원의 운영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일일 것이며 구 차원의 조사 및 관리와 함께 야간 및 휴일 진료 병원에 대하여 국민의 정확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선도적으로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도시 성북이 될 수 있도록 진료 사각지대에 놓인 아동과 보호자 모두 안전하고 행복한 성북이 될 수 있도록 의료 공백의 최소화를 위해 좀 더 세심한 관심과 적극 행정을 요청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